자, 이십 번. 자, 일단 the be the be야. The be the be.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clears throat> 얘네들은 미리 말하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as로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바꿔 쓰는 거 그냥 쉽거든. the more만 빼고 the를 빼가지고 앞으로 보내면 되고 뒤로 보내면 되거든. 이걸 한 번씩 보시고 <clears throat> 해석할게. 사람들이 해야만 한대. 자, 원하지 않는 것이야. 그지? Unwanted things. 원하지 않는 거를 해야만 하면 할수록, 아, 하기 싫은 거 하면 할수록, 하기 싫은 거 하면 할수록 더, 자, chance. 자, 얘는 못 외우면 모릅니다, 이건. 자, chances are that 주어 동사. 이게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야. 기회, 기회가 뭐다 그런 뜻 아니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야. 이거 적어놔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필기를 다 해놨으니까 이걸 다 보고 적으세요. 잘 자기가 필요한 것들. 자, 가능성이 더 높대. 무슨 가능성? that절 가능성. 자, 이 that절이 뭐냐면, 자, 그들은 만든데 뭐를? 불편한 환경을 만드는데 뭘 위해서? 그들 스스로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불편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진다는 얘기. 그러니까 하기 싫은 일 할 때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준다는 얘기야. 만약에 너가 자, 싫어해. 자, 뭘 싫어하면 너가 해, 너가 하는 것을 싫어해. 그러나 그것을 nonetheless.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지. 그래서 nevertheless랑 똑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해야만 한다면 여기까지 끊고 너는 자, 선택을 가질 거래. 어디 사이에서? 싫어하는 거야. 어떤 것을 싫어하는 것과 그것이 행해져야만 하는, 행해지는 게 필요한 that. 아, 얘는 접속사 that이구나. 자, accepting이 받아들이다니까 뒤에 that절, that절을 받아들이는 거야. 뭐야? 자, 그것이 필요하대. 행해지는 것이 필요하대. 그런 거를 받아들이는 것과 어떤 거를 싫어하는 것 사이에서 선택을 할 거래. 그러니까 싫어하는데 또는 어차피 받아들여야 되는데 거기 사이에서 지금 고민을 한다는 얘기야. 어차피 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need는 이거 지금 어려운 건데, 자, need라는 애는 자, 이렇게 to부정사도 오고 이렇게 doing도 올 수 있어. 지금 need doing도 됩니다. 자, either way, 어떤 방법이든 너는 그것을 해야 할 것이다.
자, from place of hatred. 자, 증오야. hatred. 증오야. 증오. 자, 증오의 어떤 장소. 그럼 증오의 장소로부터, 증오의 영역으로부터의 그것을 하는 것은, 그것이 뭐야 지금? 일을 하는, 일을 한다는 거지. 일을 하는 것은 develop, 만들 거래. 개발시킬 거래. 뭐를? hatred. 증오를. 어디 쪽으로? The self. 여러분이나 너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 너 주위에 있는 다른 사람들한테 증오를 발달시킬 거래. 그러니까 자기가 하기 싫은 거 하면은 자기도 성격이 이상해지잖아. 짜증나지잖아. 그러니까 옆에 사람 피해준다는 얘기야 지금 계속. 그게 지금 다시 콜론으로 얘기를 하지, 세미콜론으로. 자, from the place of acceptance. 이번에는 acceptance야. 지금 여기가 이렇게 지금 나란히 여기고 여기야. 지금 서로 반대지 이렇게. 자, 이번엔 받아들이는 그것을 하는 거야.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그걸 하는 거야. 수용하는 것으로부터, 수용하는 영역에서 그것을 하는 거야. 아예 해야지 그냥 이렇게. 그럼 만들어낼 거래. 뭐를? Compassion. 자, 연민을 만들어낼 거래. 연민. 자기 자신 쪽으로. 그리고 허락할 거래. 자, 뭘 허락하냐면, 아, 이게 allow for네. 자, allow for야. allow가 아니라 allow for야. 자, allow for. 자, 얘는 이 형식으로 자, 고려하다로 쓰였어. 고려하다. 자, 기회를 고려할 거래. 근데 이 기회는 어떤 고려, 어떤, 어떤 기회야? 만들어낼, 찾아낼 기회. 뭘 찾아내? 더 적합한 방법. Accomplishing. 성취하는 거야. 임무를. 자, 임무를 성취하는 더 적합한 방법을 찾기 위한 기회를 고려할 거래. 생각할 거래. 그러니까 수용하면 더 좋다 이거지. 어차피 할 거. 만약에 너가 받아들이기 결정해. 사실을. 자, 또 동격이 나왔어. 자, the fact가 사실인데 무슨 사실이야? Your task has to be done. 자, 이런 사실이야. 자, 너의 임무가, 너의 일이 행해져야만 돼. 다는, 아, 무조건 너는 해야 돼. 그런 사실을 만약 너가 그냥 받아들여. 받아들이면, 자, from recognizing. 자, 이거 인식하다지. 인식하는 거를 시작하래. 인식하는 거로부터 시작하래. 뭘 인식하냐면 너의 위치가 gift, 선물이야. 삶을 위한. 삶으로부터의 선물. 아, 나 이거 선물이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얘기야. 지금 여기 내용이. 삶에 대한 선물이야. 나의 지금 상황이. 너의 상황이 지금 상, 선, 상, 평, 평생 지금 내가 살아오는 동안 지금 이건 선물이라고 생각하자. 그렇게 인식하는 것으로부터 스타트 시작하지. 자, 이거는 너를 to see 도와줄 거래. 그것을 보는 것을. 뭐로서? As a lesson. 자, 교훈으로서. 수용에서의 교훈으로서. lesson 교훈이야. 자, help도 똑같이 help는 see도 되고 to see도 되고 이것도 알아두고..